일단 마을로 돌아가고 상점을 열읍시다. 상점 닫어. 다 나가. 육백오십 원에 팔았다. 다행히도 월세 같은 게 없어서 다행이지. 어휴. 안 자도 되나? 잘 모르겠네. 일단 자고 나서 한번 시세를 한번 봅시다. 음. 좋아, 다 팔았어. 다 나가. 쇠막대가 생각보다 좀 싼 가격이 나온다. 음, 여기 상점 요, 요거 좀 보고. 던전. 돈과 재료만 있다면 충분히 가져만 문제를 해결해주지. 대장간이다. 대장간이다? 대장간 아저씨다. 저거 뭐 퀘스트 있는 거 아니야 저거? 딱 봐도 저거 퀘스트겠는데? 음...
은행갑이네? 은행갑이네? 칠만 원 비싸. 한번 보자.
일단은 요 던전 뭐 누구세요? 말하기. 대장장이. 음, 이렇게. 근데 이게 무슨 방어구야? 헬멧 반다나.
병사의 단검, 녹슨 단검. 약간 개조 비슷하게 해주는 거구나. 헉! 뭐야 이게?
이게 원래 있던 거고. 이거를 개조를 이렇게 해주셨다. 아, 이게 있으면 개조를 이렇게. 아, 이건 주무기, 주무기. 주무기 뭐야, 클로도 있네.
아, 이게 그, 그 좀 값비싸게 나가던 거. 오케이, 달, 다녀. 빡세게 다닌다. 배그 실력도 재활해야 되는데. 우와, 씨. 어, 야, 팔이 짧아. 잠시만. <laughs> 잠, 잠시만. 팔, 팔이 짧아. 어휴. 뭐지, 이거는? 위에. 일단 먹고 갑시다. 빠른 이동이 안 돼. 윗부분이나 아랫부분에 넣어야 됩니다. 아, 전부 이동을 해야 되는구나. 뭐야, 이거? 생긴 거 우츠보트 같다. 우츠보트? 우츠보츠? 이름이 왜 기억이 안 나지? 이렇게 잡았고. 뭐야, 왜 이래 약간 움직이는 게. 왜 이상해 느낌이. What the. 잡고. 오케이. 어, 잠시만. 이건 어디요? 오르기. 음. 아픈데? 큰일 났네. 점프, 점프, 점프. 피템이 안 나오네. 어, 뭐야 이거. 점프. 오케이. 음, 일단 지도 보고 갑시다. 여기 뭐가 있었거든요. 여기 아래 뭐가 있나봐. 이거 어떻게 떨어져야 되지? 그치?
뭐야, 못 들어가는 거야? 음, 더 갈 곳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아까 여기로, 아, 더 있구나. 맞네? 여기만은 가보고. 어, 잠시만. 잠, 잠시만. 죽겠다. 어우, 야, 잠시만. 어? 다시 해. 다, 어, 다, 다시 해. <laughs> 다, 다시 해. 이대로 못 돌아간다.
뭔가 비싸 보이긴 한데. 아, 아, 아.
아. 아. 아씨. 다시. <laughs> 다시 해.
너무 기분 안 돼. 이거 그런 거. 어,
가자. 마을로 가기. 일단은 돈을 벌어야 되니까.
이것도 비싼 소리 한데
물 정도
이것만 올릴게요. 뭐 대충 그치. 이것만 팔고 하고.
오늘 이것만 하냐고요? 아니요. 애초에 킬 생각이 없었는데 <laughs> 너무 심심해가지고 켜버렸음. 레식을 할까 아니면은 배그를 할까? 아, 저 그런 거 없어요. 노래봇. 나 노래봇 안 넣어놨어. 내가 어렵다 하면 어려운 거임. 절대로.
어, 뭐야? 뭐야? 안 잡고. 뭐야, 이거 자, 이거 어디가? 엉덩이 말하는 거야? 아, 슬라임. 그 트위치 노래 노래 몰라. 어, 뭐야? 이거 아니에요. 뭐요? 원래만 슬라임. 원래만 슬라임. 잠깐만요. 이렇게 이렇게. 좀 비싸네. 원래만 슬라임. 원래만 슬라임. 아니, 그런 거. 생각 하고. 나와.
네, 왜요, 깜짝님? 지는 검?
조금만 하고. 이거 좀 난그 교육 저기 몰라.
좋아, 장사 내려. 샷다 내려, 샷다 내려. <laughs> 일단은 여기서 상점 뭐 있던데? 칠십오 퍼센트 할인됩니다. 왜요? 왜, 왜요? 왜, 왜, 왜 깜장님? 나 나이트봇 그거 안 넣어놨어. 그거 나이트봇 아예 안 넣어놨는데? 저거 무슨 부라진 검따구. 음, 일단 얘는 여섯 쪽내고. 음, 오, 보관함. 전부 이동. 피템만 빼고. 됐고. 음, 바탕화면으로. 아니요. 자야 되나 한번? 음, 자야 하네. 이건 또 몰랐잖아. 그러면은 오케이, 얘는 끝내고. 으아, 기지개. 어. 끄, 끄, 아, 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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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